하늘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을 연구하는 이들은 너무나 많다. 하느님이 어떠한 분이라는 건 연구해서 아는 이는 많다. 하지만 하느님처럼 살아가고자 하는 이들은 없다. 기껏 하느님에 대해 연구를 해놓고 이 판이 저 판이 종판이 합판이 해갖고 서로 분파가 다르기 때문에 누가 하느님을 더 잘하는가, 하느님을 더 잘한다고 자랑만 했지 하느님과 같은 삶을 살으라고 가르쳐 주는 곳은 없다. 그러니까 하느님은 하는데 진정한 하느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은 알아요. 사랑을 해야 한다는 건 아는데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모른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2500년 동안 신을 흠모해 왔지 하느님과 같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 노력한 것은 없다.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는 제일 먼저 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육을 건사시켜야 해요. 그리고 저마다 받아온 재주는 한 가지예요. 어떤 한 명에게 전인적으로 모든 육생이란 물질을 만들어 가는 재주라는 것이죠. 전체적인 재주를 주질 않아요. 딱 활동의 주체에서는 너는 무엇을 잘하는 재주, 너는 무엇을 잘하는 재주, 너는 요것을 잘하는 재주, 너는 요것을 잘하는 재주, 각각의 하나씩 줘갖고 서로가 너는 이거를 가지고 있고 나는 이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나서 교류를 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체제를 만들어 놨어요. 그게 재주이고 실력이고 능력이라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그래요. 지도자는 모든 걸 다 알아요. 가르쳐줘. 근본의 원리를 알기 때문에 너는 이걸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고 너는 이걸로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가 되어 살아간다는 것을, 그것을 깨우친 이들이 지도자다. 신앙계에 종사를 하는. 그래서 그대는 어떤 삶을 살아가게끔 이끌어가는 것이고, 그 삶을 살아가다가 그 자리에서 그대가 그에 따른 행위를 다하지 못했을 때 받는 게 바로 뭐예요? 그게 표적인 것이죠. 얘야, 나는 일로 가야 되는데 왜 글로 가느냐?
글로 가면 너를 필요로 하는 이들이 너로 인해 많은 방황의 삶을 살아가니 그리 가면 안 된다 해갖고 좀 표적을 줘요. 아픈 표적을. 소가 소우리로 들어가지 않으면 그 들판에 양떼를 몰아놓고 양떼가 자기가 쉴 수 있는 안식처로 들어가지 못하면 그 양머리 개를 풀어나갖고 몰아갖고 집어넣듯이 그게 바로 표적이라는 것이에요. 보기에는 해도 그게 무척 힘들다는 얘기죠. 표적은 벌이 아닙니다. 내가 나의 길을 가지 못했을 때 나의 길로 가게끔 그 길을 제시해 주기 위해 내리는 대자연의 사랑인 것이죠.